어렸을 때 엄마 말씀 밥 좀 많이 먹어라, 그래야 키가 큰다 말씀하셨죠. 그때부터 밥과 간식 모두 잘 먹었었죠. 이제 와서 거울 보니 정말 커졌죠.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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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 키가 되도록 기도해요.
미간 사이에 주름이 흉하게 잡혀있죠. 짜증날 때마다 찌푸려 그런가 봐요. 오늘부터 힘들더라도 웃는 얼굴 해야지. 언제나 미소를 지으며 스마일. 그래, 난 스마일. 나에게 필요한 건 뭐? 스마일. 스마일.
왕꾸다.
그래도 나는 웃으며 살 거야.
교회 자매들은 다들 순수하고 예뻐요. 하지만 제겐 뭔가가 부족해요. 그들의 애교가 너무 없어 뚝뚝뚝해 보여요. 나는 오늘부터 교회 애교쟁이.
왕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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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꾸다. 소림씨 피곤하면 집에 가 쉬어요.
성가대에서 찬양한 지 벌써 3년 되었죠. 아직 악보는 못 읽지만 열심히 하죠.
도.
신입 성가대원들도 열심히 지도하죠. 오늘도 새로운 대원이 들어왔죠. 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오셨으니까 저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도, 미, 솔, 도,
미, 솔.
음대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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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대생. 그래도 열정만은 뒤지지 않죠.
직장 생활 성실히 하고 칭찬 많이 들었죠. 굳은 일, 힘든 일 모두 다 하죠. 회식 자리 술안에도 분위기를 띄워요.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 무궁하죠.
난 하나님 말씀대로 살 거야.
대랑씨, 이리 와보게.
네.
대랑씨 참 사람이 다 됐구만.
감사합니다.
자네 혹시 절 다니나? 간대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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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대게도.
그러지 마요, 우리 아빠 목사님.
성가대 지각해서 연습 많이 못했죠. 오늘도 성가대 섬겨야 하는데 음정 박자 모두 어렵고 땀만 자꾸 나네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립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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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싱크.
그래도 표정만은 내가 최고야.
주께 찬양제를 위해 많은 준비를 했어요. 찬양도 연습하고 춤도 배우고. 하지만 TV에서처럼 화려하게 못해요. 그래도 여러분이 정말 행복했으면.
즐겁게 즐겨요.
행복해지세요. 무거운 생각 내리고 함께 즐겨요.
슈퍼맨도 스파이더맨도 배트맨도 있지만 나에게 진짜 히어로는 따로 있죠. 아플 때도 지칠 때도 나를 이끌어준 예수님, 나의 진짜 히어로는 예수님. 예수님 만나요, 우리의
친구죠.
예수님은 듬직한 우리 편. 여러분 힘내요, 여러분 웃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의
친구예요.
네.